안녕하세요. 마산 무꾸재비 아재 급급임. 오늘은 진해중앙시장 안에 또 돼지국밥 맛집이 있다고 해서 와봤어요. 주차장은 시장 입구 바로 맞은편에 공유주차장이 있더라고요. 참고하시고요. 중앙시장 안에 요래 또 무기자 골목이 쭉 있더라고요. 족발도 있고 분식도 있고 돼지국밥 가게도 쭉 있던데, 그 중에서 오늘 방문할 곳은 바로 일미국밥집이네. 제 영상 시청자분 중에 한 분 여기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천구백칠십구 년부터니까 이 업력이 가만히 있어봐라 한 사십오 년 정도 됐네. 원산지는 돼지고기, 무시김치, 고춧가루 국내산, 배추김치 중국산 사용하시고요. 돼지국밥하고 섞어국밥 각각 주문했습니다. 일요일 휴무, 토요일 오후 세 시까지 브레이크 타임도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국밥 시키면 맛볼 수 있는 맛보기 편육도 하나 주문했습니다. 밑반찬으로 나온 깻잎파리 무친 거, 배추김치는 중국산 사용하시고요. 고소하게 잘 무친 부추무치, 때깔부터 딱 맛있어 보이는 무시김치, 새우 저다고 쌈장, 풋고추, 마늘, 양파 삼 종 세트 세트, 땡초주 다진 거 나오고요. 맛보기 편육 팔천 원. 마트나 편의점에서 파는 편육 때깔하고는 살짝 다르네. 시판육 편육 식감은 엄청 실이 땡글땡글하게 하리보 씹는 식감 비스무리한데, 여기는 일단 껍질은 쫀쫀한데 가운데 부분의 육질은 비교적 촉촉하게, 수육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라 깔끔하게 곁들여 먹기 좋네. 옛날에는 돼지머리 눌린 거 많이 먹으면 돼지머리처럼 머리 나빠진다 했는데, 요래 뭐 사먹으면 안 그래도 나쁜 머리 더 나빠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흰쌀밥 여기 또 별신의 윤기가 촉촉하게 좋네. 섞어국밥 구천 원. 별도 다대기 대신 마늘 간거하고 고춧가루가 낙낙하게 들어갔더라고요. 근덩이는 보통 따로 썰어져 이게 국물 담을 때 같이 담아 내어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나마 국물에 덜 녹아들어 건더기가 살짝 뻣뻣하거나 퍽퍽할 수도 있는데, 여기는 건더기가 국물과 같이 푹 익혀져 훨씬 부드러운 느낌이더라고요. 돼지국밥 구천 원. 역시 돼지국밥도 건더기가 국물과 거의 물화일체가 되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고기의 이런 식감이 밥을 말아 먹으니 이질감 없이 잘 넘어가 나름 매력있네. 고기 덩어리도 두툼하게 비계하고 살코기 비율 좋고요.
간마늘 나오고 이건 넣는 거.
국물 자체가 묵직하진 않은데 이 고춧가루와 간마늘 향이 강해서 국물 한번 딱 떠먹어보니 가만히 있어봐라, 이거에서 먹어본 맛인데 분명히 어디서 먹어봤다 했는데 제가 아는 보편적인 돼지국밥 맛의 범위에서 살짝 벗어나서 경상도식 소고기국밥 느낌도 슬쩍 나는 것이 요거 요거 특이하다. 보통 국밥이 다 그렇기도 하지만 특히 요 국밥은 알싸하게 매콤한 게 밥을 부르는 맛이더라고요. 부추절이 씨름 한그릇 다 때려 넣으면 이게 돼지국밥이가 부추국이가 이 뭐고 대신에 국밥 양이 많아지는 기적은 덤이고요. 저는 마창선님하고 먹는 스타일이 살짝 달라서 일단 밥하고 김치하고 먼저 먹어봅니다. 무시김치가 딱 봐도 무시무시하게 맛있겠네. 마창선님 다 때려넣고 남은 부시래기 부추 싹싹 긁어 넣고 밥이 국물에 촉촉하게 스며들 때까지 말고 말고 또 말아서 언제까지 말아야 되냐 하면 손모가지가 둘로 빠질 때까지고요. 왕거이 고기 하나 건져서 묵고 장작만한 무시김치하고도 묵고 아까 아끼놨던 편육에 양파 쪼가리 하나 척하이 올리서도 묵고
말씀 다진데. 들어가겠나?
고기에 고기를 더하다. 바로 이게 금상첨화보다 좋다는 육상첨육 아니겠습니까? 입이 다 째진이 있더라도 이런 거는 한 입에 먹어줘야 또 제맛이지. 양파를 고기에 싸먹는 기가 이 고기를 양파에 싸먹는 기가
정구리가 옆에 없다.
달짝지근하면서 시원아삭하이 무시김치 이게 진짜 별미더라고요. 국물이 처음에는 알싸한 마늘 향이 강해 이 돼지국밥 맛이 와 이러노 했는데 자꾸 먹다 보니 국물맛 욕이 또 은근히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배추김치가 중국산 김치라 뻔한 맛이라 그건 좀 아쉬웠고요. 무시김치와 부추무침이 맛있는 걸 보면 기본적으로 손맛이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일단 점심시간에 무조건 웨이팅이 걸리고요. 꾸준히 손님들이 찾으시더라고요. 돼지국밥 맛이 이 많이 먹어봤다 싶었었는데 이 일미 돼지국밥 요거 먹고 보니 아직도 먹어봐야 할 돼지국밥 맛집들이 천지 빼깔이구나 싶더라고요. 요래 무시김치 국물 넣고 먹으면 더 맛있다 하는데 뭐 지금도 충분히 맛있었고요. 그냥 먹어도 뭐 요래 넣어 먹어도 다 맛있네. 돼지국밥의 구수하고 담백한 맛을 좋아하신다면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지만 얼큰하면서 알싸한 마늘향과 돼지고기와의 조합이 제 입에는 좋더라고요. 오늘 한 끼 이렇게 잘 먹었습니다. 끝까지 시청 억수로 감사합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좀 눌러주이소.